이 음식은 어, 금방 만든 무생채 무침 김치인데요. 어, 시장에서 어, 국산 아주 달고 아삭하고 맛있는 국산 무를 사다가 어, 채칼로 어, 알맞은 굵기로 해서 썰은 다음에 굵은 소금 한, 한, 한 줌 넣고 어, 소금에 절인 후에 그 다음에 물로 씻지 않고 바로 어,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깨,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올리고당, 까놀라유, 그 다음에 설탕, 맛소금 이렇게 넣고 예, 맛있게 비볐는데요. 어, 지금 먹어보니까 아삭하고 시원하면서 아주 달고 맛있는 아주 훌륭한 반찬 겸 음, 김치가 되겠습니다. 이런 음, 무로 만든 이런 음식들은 음, 어, 소화에도 어, 좋기 때문에 음, 어, 집안의 반찬과 어, 소화제로도 아주 어, 많이 어, 예, 활용이 되는 아주 좋은 반찬이 되겠습니다.